2024 알리 무선 게임패드 인기순 Top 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8비트두 울티메이트 C 무선 2.4G 게임 컨트롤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PC, 윈도우 10, 11, 스팀덱, 라즈베리 파이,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무선 게임 컨트롤러예요. D-pad, 엑시 스위치, 범퍼 스위치 등의 스펙도 매우 좋아요. RGB 조명이 없지만 조이스틱 센서 모듈은 K-슬리버 브랜드로 제작되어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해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게임을 즐기는 여러분에게 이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QRD 스파크 N5 무선 컨트롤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컨트롤러는 PS4, PS3, PS2, PC, 그리고 모바일까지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요. 홀 효과 센서 기술을 사용하여 정확한 게임 경험을 제공하며 LED 조명은 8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해요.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피로감 없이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고용량 1200mAh 배터리로 긴 시간 동안 플레이할 수 있어요. 게임 중에 몰입을 높여주는 내장 스피커와 스테레오 헤드폰 잭도 갖추고 있어요. PS4, PS3, PC에서 완벽하게 작동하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이에요. 게이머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요. 함께 즐겁고 편안한 게임 시간을 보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안드로이드 전화기 PC PS3 TV 박스용 무선 게임패드 슈퍼콘솔 X게임 액세서리용 2.4G 조이스틱 게임 컨트롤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VA 블루투스 컨트롤러는 닌텐도 스위치, PS3, PS4, PC, 노트북, iOS, 안드로이드, 스마트 TV 등 다양한 장치를 지원하며 무선 또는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인체 곡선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게임을 즐겨도 피로하지 않아요. 또한 소니 PS3 PC용 블루투스 무선 게임패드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고성능 칩을 사용하여 게임패드의 안정성과 정밀도를 높였고 360도 로커로 거의 제로 지연을 자랑해요. 또한 triple A 배터리를 사용하여 가벼운 무게와 오랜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런 다양한 장치와 호환되는 이 게임패드로 게임을 즐기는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감사합니다.